정신 나갈 것 같아.
나나나나나나나나.
초대해줘.
가자!
아, 드디어 가는 거냐?
아무리요.
어. <laughs> 대환장 파티 그냥 씨.
야, 이 개새끼야, 가만히 있어.
아.
이 새끼는 앞으로 갈 생각이 없습니다.
가만히 있어.
아, 초장부터 그냥 다들 협조적이지가 않아요. 그냥 망했어, 망했어, 그냥. 그만.
그래, 언제까지 하나 보자, 씨발.
<laughs> 들어가자.
나 왜 이렇게 많아? 나 그만 누르고 싶어.
딴딴딴딴.
<laughs>
이거 이 새끼야!
누구야? <laughs> 누구야?
김고란이요.
김거라, 이 새끼야. 아니, 제대로 해도 못해, 씨발, 안 해도 못해.
그거 알아?
뭐 어쩌자는 건데.
이럴 거면 우리가 버튼 왜 눌러줘야 되는데?
그거 알아?
아, 개꿀이다.
따따따 또, 어?
하나 더 편해.
야! D! 야, T!
누가 개꿀이라 했어. 아니, 누가 꿀 빠는 거 보고 싶지 않아. 우리 공산주의야. 난 개꿀 빠는 거.
야, A!
알았어.
아니, 미친!
알았어, 꿀 안 빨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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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
이 씨, 개새끼.
아! 이 자식들아!
아, 꿀 빠는 게 싫대잖아.
아.
누가 꿀 빨아!
동전 주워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!
거기 어디 있는데?
야, W 뭐해?
야! 너 왜 뚫고 뭐해, 이 새끼야!
야, 메이플 뭐해?
<laughs>
야! 너 왜 뚫고?
거의 개새끼야.
아니, 이 자식 뭐해?
어, 뭐해?
아니, 고라라 뭐해? 뭐하냐고, 왼쪽 손!
오른쪽, 오른쪽.
뭐, 아!
그런 일이야.
나 아니야?
<laughs> 나도 아니야.
야, A.
나 아니야?
A.
나도 아니야.
나 아니야? 누가 가래?
아이, 배째라는 식으로 그냥.
나 아무 잘못 없어.
아이, 참나. 우리 1스테이지는 넘길 수 있는 거지? 어?
나 아니야. 나 아니야.
야, W!
야, 메이플.
메이플!
야, 이 새끼 쌀먹해요.
미안해요.
<laughs> 아, 왜 안 먹어? 이거 키 눌렀어, 나!
야.
너도 메이플 하냐?
아, 씨발, 여기 쌀쑥이 새끼들밖에 없어.
<laughs> 정신 나갈 것 같아.
아이씨, 아이씨.
나, 아!
나나나나나나나나나
나나나나나나나나나.
나나나나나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빠빠, 빠빠, 빠빠빠빠빠.
우리 걷는 거 개빠르다.
허! 아니, 아!
나 밑으로 내려갈 줄 알았어.
나 밑으로 내려가려고 눌렀는데 그 동시에 A가 눌렀어.
안 눌렀어.
뭐 하는데 A!
아이,
아, 왜 안 눌렀냐고.
나 움직여서 야, 녹화 까봐! 녹화 까봐!
어, 저 새끼 마이크 끊기는 것 봐.
마이크 좀 사라.
야, 이거 좋은 거야, 임마!
목소리가 얼마나 잡으면. 야, 야,
이 W 쌀순이. 야, 쌀순이.
아니, 저거 지나가지는 거였냐?
쌀숭이. 야.
오, 드디어 동전을 먹었어.
무빙, 무빙! 지금! 아!
아, 쏘리.
나 사과했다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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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사과했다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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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우리 이거 1스테이지 깰 수 있는 거지?
그럼 아직 이제 11분이야.
11분인데 씨발 100년 됐. 아, 좀 앞으로 좀 가자.
얘들아, 이제는 깨자. 우리 장난 많이 쳤잖아, 그지?
우리 112야.
아, 계속 진심이었는데?
야, 112. 딱 좋다. 지금이야.
뭐가 좋은데?
조용해.
아니, 물어본 거잖아. 뭐가 좋냐고.
아니, 그냥 조용해. <laughs> 아, 잠깐!
이제 안 좋아졌네?
아니, 씨.
<laughs>
진짜.
나 안 가.
이제 안 좋아졌네.
나 안 가.
에이씨.
나 안 해.
아니, 집중력 흐트려놨잖아, 씨.
네.
아, 질문하지 마, 나한테.
네가 말해서 물어본 건데 왜?
아니, 18 1스테이지는 금방 깰 줄 알았죠.
야!
아이 씨발 왜 눌러?
그래 이거야.
C를 왜 눌러?
난 이걸 원했어.
정신 나갈 것
<laughs>
C를 왜 눌러 이 새끼.
같아요.
난 사람의 감정을 조종할 수 있다. <laughs>
뭐해? 빨리 엔딩 멘트 쳐.
방향을 바꿀까?
뭐 다 방향. <laughs>
야, 바꿔줘, 중간에?
아 이거 방 다시 파야 돼.
처음으로 바꿀 수 있어? 우리
얘들아, 우리 해보자.
다시 파면 처음부터잖아.
개수 최대한 맞추면 된다.
무슨 의미가 있죠?
우리 어차피 아직 1스테이지야.
<laughs>
어차피 처음이야 임마. <laughs>
아직 1스테이지야 이 새끼야. 내가 다시 만들어줄게.
딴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.
아니 벽 가까이서 누르지 말라고.
왜
벽에 대가리 박지 말라고.
아니 A가 계속 빠고 쳐요.
<laughs>
갈만한데.
아니 W 뭐 하냐고.
자꾸 빠고 쳐요.
이거 아직도 A인 줄 알아, 저거.
그래서 받아들이질 못하고 있어.
얘들아 나만 안 바뀌었어. 니넨 다 바뀌었어. <laughs> 얘들아 나만 안 바뀐 거야.
오, moving moving moving. 아!
아이
뭔데? 방금 뭐였는데?
거기서 A를 왜 쳐누르?
방금 뭐 하는 무빙인데?
아니, 나는 뒤로 한번 빡빡 했다가 갈까 이 생각을 했어.
거기서 A를 왜 쳐누르냐고.
아, 과연 저쪽 길엔 뭐가 있을까?
나 머리 뜨거워질라 해.
뭐 있어?
벌써.
<laughs>
아, 야,
야 W.
W 정신 차려. W.
W 대가리 구워지고서 파업했어요.
내 CPU 씨발 열 올라간다. <laughs>
순행 순행 순행. 가서 물 부어. D.
이거 한번 지나가고 지나가고! 지나가고!
<laughs> D.
우, 자, 호, 야, 오케이.
빠꾸, 에, 좁고 들어가고.
다시 바꿔!
D.
아!
D.
바꾸.
D. D.
너무
D.
아!
아, 이 새끼.
<laughs>
어, 씨발. 어, 아니지 마!
아,
W!
야, 그래도 우리 30분 만에 최고 멀리 멀리 갔어.
되네?
D.
아니, 씨.
아빠!
지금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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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.
아, 씨발, 이게 다?
저게 다?
저게 닿네. 저게 닿네.
됐다.
오!
됐다.
와, 계속해요?
어!
그럼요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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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
안 돼!
야!
아.
오, 씨.
싫어.
에?
아!
에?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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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아!
아, 미안.
여기가 문제인데. 백! 백!
안 돼!
어! 바꿔 말지! 바꿔 말지!
지금!
올라가! 올라가! 나이스!
지금!
이거 위험한데?
오!
와!
나이스!
왜 계속 출발?
자동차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아.
어디로 가요?
몰라요.
몰라요.
어디로 가는 거예요?
몰라요.
저건 또 뭐예요? 얘는 또 뭐예요? <laughs>
여기 하나 있다.
어, 있다. 지금!
왼쪽으로 가, 왼쪽으로 가, 왼쪽으로 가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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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왜?
여기 출근하면 슬플지도. 오!
오!
저 에너지판 왜 어디서 차 놀라는 거야, 저거.
뭐 날라온다.
저 해파리 뭐예요? 내려가야 된디.
Yes.
내려간디. 여기가 출구인데.
오, 야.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아, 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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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다.
아, 여기네. 오케이.
야, 이게 뭐냐?
어!
오, 씨발! 미안.
<laughs>
<laughs> 나도 모르게 눌렀다.
<laughs>
<laughs>
어라?
잠깐, 저기 사선이 있는디?
Yes 누르려다가 <laughs> 잘못 눌렀어.
뭐야, 저기 시간
미안하다.
괜찮아, 이거 세이브 돼 있어?
아, 그래? 아, 다행이다. 아. 딴, 어.
아, 미안.
아.
좆됐다.
<laughs> 따라라라라라라.
난 왜 세 번을 갈아 끼웠는데 세 번 다 안 바뀌었어?
<laughs>
올라온다. 내려가.
어?
아, 화내지 않나? 화내지 않을 거야. 화내지 않나요? A는 두근읍이에요. 진짜 씨발, 너 이거 노린 거지? 보라나 노린 거지?
어, 너 노린 거야?
게임 족같이 하려고 그래 노린 거지? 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미안해. <laughs> 잘못했어.
나도 씨발 씨발 뭐 다른 걸 눌러보고 싶어요.
우리의 우정을 위해 여기까지만 할까?
받고 싶어? 알았어, 기다려봐. 아니? 뭐 어디 가? 못 가, 이 새끼야.
아이가.
아, 내 W구나!
하기 싫어? 하기 싫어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하기 싫어?
본인 방향 인지 잘하도록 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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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본인 방향 인지 잘하도록 해요.
본인 방향 인지 잘하도록 해요.
이 방이 잘할게요.
<laughs>
잘하도록 해요.
네.
이거 바꿔야 될 건데?
오!
어떻게 피했냐?
나 테토.
앞에서 이씨.
느슨해진 뒤에 긴장감을 불어넣는 새끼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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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! 아! 아!
나는 W.
아! 아!
아!
아! 아! 아!
아, 가만히 좀 있어봐.
아!
가만히 좀 있어.
오늘 강력하게 하자고 했던 건 저희 쿠쿠입니다.
떡.
이거 제일 고통받는 것도 쿠쿠지.
<laughs> 그치, 그치.
어, 그럼 된 거 아니냐?
뭐야. 나 왜 끊김?
뭐지?
뭐야, 게임 튀겼는데?
그니까.
여기까지 할까?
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 게임은 여기까지!
오늘 여기까지!
굿바이!